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레저문화를 선도하는 대표기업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입니다. 네, 카라반 구입하실 때 굉장히 고민들 많으신데, 카라반 구입하실 때 항상 유념하셔야 될 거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문 기업이냐, 그거 고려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카라반 상담 받으실 때 전문가인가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언제나 확실히 준비되어 있는 펜트코리아 주식회사 지지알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주 특별한 상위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의 카라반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이십삼 년도 모델이고요. 현재 이십사 년도 모델이 거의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타사들은 더하죠. 예. 펜트코리아인 저희 주식회사 지지알도 일부 모델만 지금 이십사 년도 모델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거의 대부분이 이십사 년도 모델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십삼 년도 모델이 최신형 모델이라고 보셔야 돼도 과언이 아니죠. 자, 제 뒤에 보이시는 이 카라반은요, 예, 육백 급입니다. 육백 급은 대부분 독일 카라반인 경우에는 투축이에요. 네, 영국 카라반은 육백 급이 아닌 경우에도 투축인 경우가 있지만, 여러분들 이런 질문들 꽤 하십니다. 영국 카라반 투축과 독일 카라반 투축이 같냐? 삑, 절대로 같지 않습니다. 예, 완전히 틀리고요. 영국 카라반 투축은 엑슬이 약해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요, 차 자체가 견딜 수 있는 힘은 정해져 있습니다. 거기에 엑슬을 백 킬로그램를 견딘다면 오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를 넣어놓은 거고요. 독일 카라반도 투축은 보통 독일 카라반이 견디는 힘들은 보통 이 점 사 톤 정도 견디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영국 카라반하고 굉장히 payload가 차이가 나죠. 요런 것들 때문에 영국 카라반과 독일 카라반의 차이가 커요. 내구성인 점도 그렇고, 더군다나 세계 최고의 카라반 펜트인 경우에는 더욱더 차이가 크지요. 여러분들, 펜트 카라반은요, 전 세계에서 일 위라고 손꼽히는 명품 중에 명품의 카라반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강한 내구성이에요. 두 번째는 설계부터 시작하는 탄탄한 사용자를 배려한 디자인이 다 녹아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펜트 카라반, 펜트 카라반 그러는 거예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본 모델은요, 펜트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많은 문의들이 계십니다. 뭐 첫 번째는 지난 리뷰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입한 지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판매사가 없어졌어요. 수리가 가능하냐는 이런 질문이, 질문들이 쇄도하고, 두 번째는 저렴한 가격에 모델들이 없냐 이런 문의들을 꽤 주십니다. 저희 주식회사 지지알에서 여러분들한테 더욱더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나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영상에서 저희가 가격을 공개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가격은 문의를 주시고요. 자, 모든 모델에 시크릿 프로모션을 적용을 합니다. 네, 어려운 경기 함께하고자 저희도 많은 부분을 내려놓으려고 결심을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 아주 성의 있게 모델 설명과 가격에 대해서 어, 친절하게 상담 드릴 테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요, 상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카라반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이상의 그레이드는 디아몬드라는 그레이드가 있는데, 어, 디아몬드는 사실 육백 급까지 가시는 분들이 거의 뭐 별로 많지는 않으시고, 네, 디아몬드는 오백육십 사이즈까지 보통들 많이들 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텐텐자로 육오공까지 가시는 경우가 꽤 많기는 합니다. 네, 왜냐면 텐텐자 그레이드의 이 레이아웃이 육오공, 텐텐자 육오공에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디아몬드 육오공에는 이 레이아웃이 적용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레이아웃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가 더 인기를 끌고 있죠. 자, 여러분, 그러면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장 팔백오십오, 전폭 이백오십, 전고 이백육십오. 네, 보시다시피 육백 급 중후반대의 카라반입니다. 대부분 이런 질문들을 하십니다. 저거 운영이 가능한 카라반인가요? 예, 물론 가능한 카라반입니다. 실질적으로 오백육십 사이즈 그 이상이 바로 육오공 요 사이즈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운영도 가능하고 최대치의 카라반이라고 보시는 거는 실질적으로 육오공, 조금 더 욕심내면 칠이공까지, 그 이상은 사실은 불가능하다고 보시고 그 정도까지를 운영이 가능한 카라반이라고 봅니다. 이 육오공 사이즈는요, 이런 경우에도 많이 씁니다. 농막을 짓기에는 가성비나 여러 가지가 맞지 않으신 경우 고급 농막으로 갖다 놓으시는 경우 있어요. 사실 농막은 이제 팔 수가 없잖아요. 팔 수 없고 거의 버리는 수준인데, 이 카라반은 필요하실 때 이동, 이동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필요가 없으시면 판매가 가능하다는 장점 때문에 농막으로도 굉장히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근데 농막은 너무 작은 거 갖다 놓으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육오공 사이즈 상당히 많이들 선호하시는 편이긴 합니다. 네, 펜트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출입문 쪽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의 큰 차이는 무엇이냐면요, 앞뒤에 페이스리프트 됐다는 거예요. 보통 카라반 제조사들이 오 년 정도의 간격으로 페이스리프트를 합니다. 이십삼 년에 페이스리프트가 됐으니 이게 한 오 년 갈 겁니다. <laughs> 네. 그리고 가장 크게 페이스리프트 된 지점 중에 측면에서 볼 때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냐면요, 쭉 따라 내려오던 레일의 각이 여기서 심하게 꺾여 들어가요. 이건 뒤 하부 측을 높이기 위한 펜트의 배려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경사면을 심하게 올라가시거나 그럴 때 엉쿵 당하잖아요. 엉덩이 쿵. 그런데 요, 요 모델 같은 경우는 네, 엉쿵에 걸리지 않겠죠. 네, 펜트코리아 주식회사 지지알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펜트 물량들은 엑셀이 최대, 최대 허용축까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더 이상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없어요. 꼭대기. 왜냐면 최대치까지 업그레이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고급스럽게 변했다는 부분이 여기 이 텐텐자 로고가 우레탄 엠보 스타일의 로고입니다. 그래서 입체감이 있어요. 지금 물론 영상에서는 크게 표현이 안 되겠지만 이 입체감이 더욱더 이 로, 이 텐텐자의 고급스러움을 상기시켜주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자, 그리고 이쪽은 이쪽 너머에 침실이 위치합니다. 뒤쪽으로는 화장실과 샤워부스를, 독립 샤워부스가 위치하고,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투축 카라반입니다. 투축 카라반이고 유광, 블랙, 알로이를 적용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 실버톤에, 이, 이 실버톤의 라인들을 쫙 준 이게 더욱더 고급스럽게 보이죠. 자, 짜라잔. 네, 펜트에서 자랑하는 도어죠. 펜트 도어는 여러분들 뭐 두말할 필요가 없어요. 이 도어의 묵직함과 패널의 두께 뭐 차이가 틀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고급 카라반들 원하시면 펜트 펜트 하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펜트는요, 타사의 카라반들과 비교가 안 돼요. 네. 자, 이렇게 도어는 암막 커튼과 쓰레기통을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방충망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상 닫아놓은 방충망을 쳐놓은 상태에서 문을 닫으면 방충망이 파손이 돼요. 이 방충망은 상당히 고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런 부분들 굉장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요쪽을 와보면 이제 전면 쪽에 U자, 아주 대형 U자 테이블을 갖고 있어요. 전면 쪽에 대형 U자 테이블을 갖고 있고 그 밑에 서비스 도어를 갖고 있는데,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의 좀 단점이라면 무엇이냐면 서비스 공간, 서비스 도어 공간이 좀 적어요. 펜트는 전통적으로 대형 서비스 도어를 위치를 시킵니다. 침대 밑에 있는 경우에는. 근데 요거는 테이블 소파 밑이기 때문에 대형 서비스 도어를 장착을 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서비스 도어는 대형의 짐을 막 넣었을 때 필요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실질적으로 거기서 꺼내는 게 무엇인가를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테이블, 의자, 거기까지입니다. 사실은 테이블, 의자, 랜턴들. 자체 측면 조명을 옵션으로 하시기 때문에 랜턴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네, 물론 크면은 더 좋죠. 네. 자, 네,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모델의 전면에 왔습니다.
자, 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앞뒤로 크게 변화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전 리뷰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웅장하고 고급스럽게 변경이 됐습니다. 거기서 특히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 크롬을 아주 굵직한 라인을 가운데 빡 준 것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거든요. 사실은 전에는 이 측면에 떨어지는 라인이 한번 나왔다가 살짝 꺾어지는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펜트가 팍 떨어뜨리는 느낌이에요. 이거는 자동차 디자인들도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이 카라반은요, 이 점 오 폭 광폭 카라반입니다. 그래서 이 점 삼 폭 일반적인 카라반들보다 확실히 넓어 보입니다. 더 넓어 보이고 실내에서 공간 또한 느껴지는 느낌이 확연하게 틀리죠. 자, 그러면 제가 트렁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묵직하게 열립니다. 묵직하게. 자, 이런 식으로 묵직하게 열려요. 자, 쇼바 트렁크를 적용시켜 놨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의 차이라고 하면은 요 턱이 살짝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높아졌어요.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해요. 왜냐면 저는 턱을 낮은 걸 좀 선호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가스통 적재가 좀 쉬워지거든요. 그런데 뭐 많이 높아진 것도 아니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높이면 뭐 요 정도면 오케이. <laughs> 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출입문 반대쪽 측면을 살펴보시죠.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출입문 반대쪽 측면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쪽에 이제 테이블이, 큰 U자 테이블이 위치하고 주방이 위치하고 저쪽 끝에 화장실 창이 이쪽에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모델은 당연히 풀알대 시스템입니다. 바닥도 알대, 측면도 알대. 여러분들 알대 알대 하시는데, 제가 이제 알대와 콤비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런데 이제 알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 콤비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알대가 벽체만 나오는 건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알대가 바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뭐 최상위 그레이드에 가까운 카라반들은 대부분 그래요. 자, 그런데 바닥까지 풀알대입니다. 벽체와 바닥까지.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상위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 카라반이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좋은 카라반이에요. 네. 자, 요 모델 알대 적용 모델이고, 당연히 여기는 알대 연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토, 연소, 연소가스가 이쪽으로 배출이 되고, 자, 요렇게 알대 연소구와 안전 센서, 네, 센서가 장착되어 있고 이쪽에 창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여긴 주방창이에요. 여러분들 주방창에 적용되어 있는데, 펜트는 전통적으로 이렇게 라운딩 형태의 창호를 적용을 해요. 물론 여기만 라운딩이 아니라 요면도 라운딩입니다. 예, 그런데 이게 전에 리뷰에서도 항상 설명드리는데, 이게 열려 있다가 지나가다 부딪히는 경우 있어요. 펜트는 여기도 곡면을 처리해서 사용자의 안전을 또 한 번 생각한 거죠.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백이십 인입구, 이백이십을 인입을 하면 옵션을 장착한 상황에서는 충전도 되면서 안에 이백이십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시스템이죠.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모키한 창 밑에는 카세트가 위치하고 그런 경우 백 퍼센트 화장실이다. 화장실입니다. 네, 화장실 창문이 별도로 있어요. 안에 실내 리뷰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굉장히 쾌적한 공간과 독립 샤워부스를 확 분리시켜 놨기 때문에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에서 쓰는 물만 별도로 담는 타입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뚜껑을 열어서 안쪽에 별도로 담게 되어 있었는데, 그런데 얘는 아예 바깥쪽에 이렇게 별도로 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후면을 살펴보시죠. 후면에 왔습니다. 어, 앞뒤가 페이스리프트 상당히 많이 됐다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뒤에는 여기 이 밑에에 확 무게를 줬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 검은색 카본 스타일의 칼라를 적용하면서, 뭐 실질적인 카본은 <laughs> 아닙니다. 예, 그렇게 적용을 하면서 디자인 자체를 밑으로 눌러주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리뷰에서 말씀드리듯이 밑으로 잘 눌러주는 디자인이 카라반은 갑 of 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예, 이건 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펜트는 역시 세계에서 항상 일 위의 디자인상을 수상하는 업체인 만큼 확실히 트렌드를 따라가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채택해 놨어요. 그래서 보시면 후미 반사판도 그렇고 깜빡이, 브레이크 등을 다 일체화시킨 느낌이에요. 이런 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한국 규격에 맞춰서 후미 반사판, 브레이크, 보조자동 등 기타 등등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실내를 살펴보시죠. 네, 이천이십삼 년 펜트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모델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어떠십니까? 예, 아주 고급의 끝판왕이지 않습니까? 이 펜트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모델은요, 당연히 투축 모델이에요. 그런데 이 모델이 이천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는 극명하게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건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페이스리프트된 외관적 디자인도 있지만 실내에서도 다소 변화가 좀 있어요. 그런 것들이 무엇이냐면요, 냉장고가 좀 변화됐고 주방 쪽이 좀 변화됐고 그리고 디자인 가구 패턴도 살짝 좀 변하기는 했습니다. 물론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땐 이십이 년도 모델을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지만 난 디자인적인 면에서 이십삼 년도를 고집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서두르십시오. 대한민국에 단 한 대입니다. 단 한 대 영 점 일 퍼센트의 카라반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본격적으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쓰리폴 환기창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쓰리폴 환기창이 있고, 이러한 전면적인 것들을 봤을 때, 자, 펜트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는 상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카라반이고, 그 주인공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무나 되실 수는 없죠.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에 변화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좀 약간 심플해진 독서등이에요. 이렇게 개별 독서등이 예전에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렇게 심플하게 하나의 라인으로 잡혀 있습니다. 제가 상부장 한번 살펴볼게요. 사실 상부장이 좀 이렇게 약간 심플해진 느낌입니다. 좀 심플해지고 좀 이게 좀 얇, 깊이가 줄어든 거라고 예상하지만 그렇지 않죠. 근데 어마어마하게 깊습니다. 이거 한 오십 센티미터 되네요. 네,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가, 전면 수납장은 그 정도의 깊이가 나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이십삼 년도 모델들은 텐텐자 그레이드의 상부장의 이 손잡이 같은 게 더 심플해지고 슬림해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지고 이 상부의 이 컬러를 실물로 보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정말 마음에 들어 하세요. 왜냐면 과하지도 않고 모자라지 않은 커피 같은 느낌의 회색 그레이 톤 나기도 하고 베이지 톤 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영상에는 잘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예요. 그리고 당연히 텐텐자 그레이드의 자랑이죠. 하이 글로시 장을 딱 적용했습니다. 라운딩의 하이 글로시 장이고, 측면장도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아, 측면장도요 기본적으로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이 U자 테이블은요 어마어마한 사이즈예요. 성인이 봤을 때 여섯 분은 충분히 앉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자체도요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트리플 획기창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 트리플 획기창이 세 군데가 전부 다 열리는 건 아닙니다. 열리는 건 아니고 가운데 창만 열리게 돼 있어요. 그리고 채광을 위해서 그냥 세 군데가 트리플로 열리는 것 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양쪽 끝에는 암막 커튼만 있습니다. 열리지 않기 때문에 방충망은 있진 않죠. 열리는 창에는 당연히 이렇게 방충망을 적용해 놓습니다. 네, 이렇게 방충망을 적용해 놓고, 네, 펜트가 항상 적용하는 거죠. 이렇게 다이얼식 오픈 방식, 돌리면 열리고 돌리면 닫히는 이런 다이얼식 오픈 방식 채택하고 있고, 이 트리플 획기창의 고급스러운 상부 조명들이 진짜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봐도, 근데 저는 자꾸 이 펜트 보면 요즘엔 왜 이렇게 자꾸 우주선 같은 느낌이 드나 모르겠어요. 이게 요즘, 요즘 트렌드가 이렇습니다. 자동차들도 그렇고 이런 트렌드들을 굉장히 적용을 많이 해놔요. 역시 펜트는 전 세계에서 디자인상을 항상 받는 최우수 카라반답게 실내도 이런 트렌드를 따라가긴 합니다. 그러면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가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는 이십이 년식 주방과 이십삼 년식 주방이 큰 차이는 없어요. 이 싱크볼이 다른, 다른 모델들은 일체형이었던 모델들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졌어요. 두 개로 나눠졌고, 이렇게 텐텐자 같은 경우는요 원래 분리형이었어요. 원래 분리형이었고, 어, 기능이요, 저 이, 이, 이런 암 같은 것도 그렇-, 이런 암 같은 것도 그렇고요, 상당히 더 좋아요. 품질은 도메티크보다 훨씬 더 월등합니다. 제가 볼 때는 월등하게 되어 있고, 사실 실내는요, 이십이 년도가 더 고급진 느낌이 들 때가 또 들 때도 있어요. 뭐 이런 것들이 삭제가 안 됐기 때문에. 근데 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어느 하나 빠지지는 않아요, 사실은. 네, 전통적으로, 전통적으로 대포드 가스 오븐 렌지를 적용합니다. 삼 구 가스 오븐 렌지고요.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반점화 방식의 반자동 점화 방식의 스타일이고, 이 오븐은 사실은 그렇게 별로 많이 쓰시지는 않아요. 그리고 상부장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 뭐 기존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기존과 큰 차이는 없는데, 어, 살짝 그 텐텐자 그레이드가 전에 제가 느끼지 못했던 게 뭐냐면요, 일체감, 상부장의 일체감으로 실내를 더 넓게 한 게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도의 차이입니다. 그게 뭐냐면 상부장이 이쪽 테이블 쪽 상부장하고 같은 높이, 같은 면으로 떨어뜨려요. 예전에는 주방 쪽 상부장을 더 튀어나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같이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 일체감 때문에 이 공간이요, 어마어마하게 넓어 보입니다. 이쪽 장을 살펴볼 거고, 그 전에 제가 티비다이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티비다이는요, 노브스 티비다이예요. 뭐 유럽 명품 티비다이고 당연히 고가의 티비다이입니다. 자, 기본으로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티비 침실 쪽에 보실 수 있고, 반대로 돌려서 테이블 쪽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베드가 있고요. 요 베드 양쪽으로 장이 있고 요쪽에도 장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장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짜라잔, 여기에 이제 알대, 알대 부동액 통액 있고, 기본적으로 이백이십 전기에 관련된 시스템, 컨버터, 그리고 메인 컨트롤러 시스템, 그런 것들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긴 코트나 이런 것도 이렇게 충분합니다. 물론 저쪽도 이쪽과 동일한 사이즈의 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고, 요쪽에 자, 요렇게 수납이 가능한 장이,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질문들을 하십니다. 어, 이 베드가 왜 이렇게 짧아요? 등받이가 서 있는데요. 베드가요, 여러분들 당연히 <laughs> 주무실 때는 이렇게 눕혀집니다. 이렇게 다 눕혀지고요. 이거는 킹 사이즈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넓은 베드예요. 넓은 베드고, 평상시 주무시고 난 다음에는 아까, 아까처럼 이렇게 등받이를 세워서 통로를 충분히 출입할 수가 있고, 아니 이게 다 펴져 있어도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충분히 출입이 가능하십니다. 충분히 가능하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쪽과 이쪽에도 이렇게 똑같이 장이 있듯이 이쪽에는 칸수가 나눠져 있는 장들이 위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가 정말 세심하게 잘 만들어졌다는 게 느껴지는 게 무엇이냐면요, 여러분들 이 조명 컨트롤러 하는 시스템들이요, 이렇게 이쪽에 하나 있고 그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예, 양쪽에 있어요. 똑같이. 이쪽에는, 이쪽에는 유에스비 출력구가 있고 저쪽에는 이백이십 출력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온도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주무실 때의 온도를 맞춰 가지고 알대 보일러를 작동시키기 위해서 저기에도 온도 시스템이 돼 있어요.
칠백, 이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요, 이렇게 칠백에 오백 해기창에 다른 차에 들어가면 상당히 크다고 느껴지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칠백에 오백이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해기가. 그런데 여러분들, 어? 이걸 왜 침대 한가운데를 집어넣지? 왜 이쪽으로 빼놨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생각 없이 카라반 만드는 회사와 명품 회사의 차이를 딱 나타납니다. 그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에어컨 설치할 때 어디에 하나요? 가운데 합니다. 차량의 가운데 하죠. 가-, 이게 만약에 그쪽으로 몰려가 있으면 가운데 에어컨 설치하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몰아놓은 거예요. 에어컨 거기다 설치하라고. 보통의 제조사들은요, 후작업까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네들 그냥 팔고 나면 거의 땡이다 싶으니까. 하지만 이런 명품 카라반 펜트는요, 고객이 사용하고 고객의 편의 입장과 후의 옵션이나 애프터 시장에 관련된 옵션까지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생각하기 때문에 펜트 펜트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침대에서 이쪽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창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형창인데, 이게 대형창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그렇게 대형처럼 느껴지지가 않네요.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제 화장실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 요 화장실에 보시면 도어가 달려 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짜라짜라 짠. 상당히 고급스럽죠? 이렇게 짠. 네, 펜트가 이렇게 격벽 도어를, 네, 격벽 도어를 설치하는 경우가 거의 잘 없어요. 그런데 이 텐텐자 육백오십 에스에프디더블유에는 이 도어를 설치합니다. 이 도어는 완전 밀착해서 닫히는 타입은 아니에요. 닫혔다 하더라도 이 사이 틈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냥 단순한 칸막이에 불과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당연한 거지만 주행하실 때는 이렇게 잠금장치로 잠궈 두셔야 합니다. 자, 화장실 한번 살펴보면, 제가 키가 백팔십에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 뚱뚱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왜, 왜냐면 뒤쪽으로 아예 그 샤워, 독립 샤워부터 화장실 공간으로 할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창이, 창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이 절대 답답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제가 여기 한번 앉아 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볼일을 본다 해서 이렇게 앉으면 굉장히 넓죠? 당연히 넓죠. 어, 이렇게 볼일을 보실 수 있고, 여성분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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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게 이렇게 파우더룸처럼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당연히 싱크볼이 되어 있고, 이렇게 네, 거울 수납장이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 저쪽 잘 세팅이 되어 있고, 이쪽에도 수납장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수납장을 이쪽에도 하나 더 집어넣어 놨어요. 그리고 정말 깨알 같지만 요 밑에, 밑에도 고급스러운 화장실, 화장지 거리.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런 말 왜 드리냐면요, 다른 카라반들 화장지 걸이가 없는 카라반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얘 기본적으로 돼 있고, 이쪽에는 뭐 수건걸이나 그런 것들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백이십 출력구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은 뭐냐면요, 나중에 컵 같은 거나 이렇게 고리에 이렇게 걸어서 쓰시라는 거, 네, 그런 거예요. 자, 독립 샤워부스예요. 독립 샤워부스인데 여러분들 여기 이제 라운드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아, 저 실 쪽에서 이쪽을 바라볼 때에도 그렇게 부담감 가지가 않아요. 그리고 독립 샤워부스 안에 조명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제가 한번 오픈해 볼게요. 짜라잔, 이렇게 넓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정말 뭐 자유롭게 자유롭게 샤워가 됩니다. 제가 한번 문 닫아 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굉장히 예, 자유롭게 샤워가 되고, 이 샤워 부스 안에도 너무 고급스럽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너무 고급스럽게 세팅이 되어 있고, 하부에도 이렇게 바가지 상태에 네, 물이 넘치지 않게 이렇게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출입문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요, 상부 패널, 컨트롤 패널이 있는데 텐텐자 그레이드부터 이렇게 메인 컨트롤 패널이 있습니다. 이 메인 컨트롤 패널이요, 이십이 년도에서 이십삼 년도로 넘어가면서 업그레이드 됐어요. 어떻게 됐냐면요, 블루투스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오티까지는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럽에서는 아이오티가 됩니다. 왜냐하면 유심이, 유럽 유심은 꽂히게 되어 있어요, 그 시스템 자체가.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이오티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블루투스로 통제가 된다. 앱으로, 펜트 앱을 까시면 블루투스로 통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펜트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이십삼 년식 모델의 냉장고는요, 여러분 제가 왜 깜짝 놀라고 너무 좋아하냐면요, 디씨 냉장고입니다. 네, 텐텐자 그레이드부터 이십삼 년에는 전부 다 디씨 냉장고를 적용시켰어요. 이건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적용하는 겁니다. 지금 타사들은 적용 안 하고 있거든요. 펜트만 하고 있어요. 쓰리웨이 냉장고가 사실은 뭐 좋아요. 뭐 전기가 없는 곳에도 사용할 수 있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 너무 효율이 떨어져요. 너무 오래 걸리고, 단 디씨 배터리를 먹는다는 뜻이죠. 하지만 장점도 있습니다. 이런 디씨 냉장고는요, 주행하면서 켜놓을 수가 있어요. 세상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이런 디씨 냉장고로 변경이 됐다. 텐텐자 다 없죠? 텐텐자 다워요. 이게 뭐냐면요, 고급스러운 카라반에 고급스러운 냉장고와 고급스러운 시스템들이 들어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 저와 함께 펜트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이십삼 년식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자, 뭐 이루 말할 게 없어요. 뭐 세계 최고의 명품 카라반이고 그 중에 거의 탑에 속하는 이 카라반을 솔직히 아무나 구입하실 수는 없습니다. 뭐 고가이기도 하고, 그리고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네, 이천이십삼 년은 펜트코리아 단 한 대, 저희 주식회사 지지알 펜트코리아에 단 한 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단 한 대입니다. 여러분들 늦지 않게 그 고급스러운 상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카라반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지금 보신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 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종류의 펜트 카라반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다른 타사의 브랜드도 저희 주식회사 지지알에 방문하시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경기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파격적인 가격으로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월을 지나서 유월달로 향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에 여러분들이 좀 지출도 많고 힘드셨을 텐데 유월달 안에 카라반 구입 고민하고 계신다면 여러분들 주식회사 지지알 방문하십시오. 특별한 가격으로 여러분의 카라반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펜트코리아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펜트 텐덴자, 펜트 텐텐자 육오공 에스에프디더블유는요, 대한민국에서 단 한 대입니다. 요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